안녕하세요. 한 이틀 정도 추워가지고 농장에 석유가 떨어졌을 것 같아서 퇴근길에 오늘 좀 들렸습니다. 음, 이게 뭐냐면요, 이부금이에요. <laughs> 이 아이 옮겨 심어주려고 흙을 털어놨어요. 이게 제가 흙 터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집에 가서 보니 영상이 잘못됐더라고요. 이것도 이래서 이부금입니다. 영상이 보일까요? 음, 금이 잘 안 보여요. 근데 지난번에 제가 멀리서 온 이부금 하나 보여드렸잖아요. 걔는 금이 확실합니다. 이게 그때 여기저기서 팔았었어요. 근데 이거는 어디서 명찰 보면 저는 대충 어디서 왔는지 알 것 같은데, 오늘 보여드리려고 한 건 그때 영상을 뭘 찍었냐면요, 흑장미예요. 지금은 좀 흑장미가 비싸잖아요. 어, 제가 그 이 아이가 둘 다 이게 몇 센치지? 칠 점 오 센티미터인가 하는, 음, 화분에 있던 아이예요. 둘 다 칠 점 오 센티미터. 얘는 이 화분에 있던 애고 얘도 칠 점 오 센티미터짜리 있는, 있었던 애인데 얘는 좀 그늘에 있었어요. 바람도 잘 안 통하고 화분하고 화분 사이에 있어가지고 밑장이 다 물른 거예요. 이 밑에 아이들이 그 통풍이 안 돼서 약간 이파리가 습해져서 물렀어요. 그래서 제가 띄워버리고 요게 요로, 요래서 띈 거예요. 띄고 뛰다 보니 얼굴이 이만해졌어요. 근데 얘는 좀 그늘에 있어서 그렇게 안 컸고 똑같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사각분에 있었는데요. 얘는 바람이 잘 통한 곳에 있는 거죠. 햇빛도 약간 들어오고 바람도 잘 통하는 곳에 있어가지고 얘가 얼굴이 이렇게 커졌어요. 근데 이거 하다 보니 얘도 흑장미 금이네요. 줄금 있으니까. <laughs> 근데 그렇게 사오진 않고요. 흑장미로 제가 사왔어요. 근데 음, 제가 자주 가는 선녀와 나무꾼 인천대공원 앞에 있거든요. 거기 가서 제가 작년 한 팔월경 여름 좀 지나서 사왔을 땐 만 원이 안 됐었어요. 만 원이 안 됐었는데 요즘 거래되는 거 보니까 흑장미가 조금 비싸게 거래가 되더라고요. 많이 가격이 올랐더라고요. 저는 근데 이 당시에 금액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. 이 칠 점 오 센티미터짜리 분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두 개 사왔는데 이 아이는 좀 크고 이 아이는 물러져서 지금 <laughs> 요 모양인 거예요. 그래도 음, 얼굴이 좀 있기는 해요. 얘도 햇빛에다 내놓으면 좀 괜찮아지겠죠? 요거 이파리 제가 여러 개 띄었답니다. 음, 음, 요게 지금도 이파리가 한, 한 세 단 정도가 물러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띄었습니다. 띄었는데 띄고 이파리 좀 괜찮은 거, 아이고 얘는 잘못됐네요. 그죠? 제가 <laughs> 얼굴이 좀 짝짝이니까, 그죠? 이쪽에 이파리가 없고 이쪽에 많아서 좀 띄어서 잇꽂이를 하려고 띄려고 그랬더니 생장점 눈이 제대로 안 떨어졌어요. 좀 더 말려야 되나 봐요. 요 아이도 심으려고 털어놨고요. 이 아이도 심으려고 털어놨습니다. 근데 참 차이가 많이 나죠. 이래서 환경이 무섭다고 하나 봐요. 이 아이는 그 출입문 입구에 햇빛도 좀 잠깐씩이라도 들어오는 데거든요. 거기 있던 애고, 얘는 화분하고 화분 사이에 이렇게 그 옮기는 모판 있잖아요. 모판 그 큰 아이들 사이에 있어가지고 바람이 안 통하니까 제가 또 틈틈이 또 물을 조금씩 줬어요. 물을 겨울이라고 너무 굶기면 안 된다고 해서. 근데 그 사이가 좀 습했나 봐요. 거기 얘가 있던 공간이. 그래서 좀 물러져서 이파리 물러진 잎장 다 띄었고요. 요 마른 거 보니까 내일 모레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은 심어줘도 되겠죠? 그리고 아이고, 이 아이는 혼자 제 목까지 다 큰 것 같아요. <laughs> 같은 사이즈였거든요. 칠 점 오 센티미터에 한 뭐 한 요 정도? 얘보다도 작았던 것 같아요. 작게 왔어요. 칠 점 오 센티미터짜리. 그래갖고 뭐 한 칠천 원인가 팔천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. 두 각각 포트에. 그래서 제가 두 개를 데리고 왔는데 얘는 잘 먹고 바람도 잘 통하고 통풍도 잘 된 거죠. 햇빛도 얄짝씩 보고 이렇게 컸어요. <laughs> 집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커서 이 아이 분갈이 해주려고 꺼내다 보니까 이 아이 두 개 가져왔던 게 생각이 나서 찾아보니 이 아이는 이렇게 엉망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정리하고 이렇게 뒀어요. 잘 마르면 얘도 분갈이 할 거고요. 음, 얘는 너무 잘 컸어요. 그리고 이제 우, 우리 가끔 그 얘기하시는 줄금도 보여요. 그리고 흑장미는 지금, 음, 얘도 금이죠. 이것도 글씨체가 거기서 가져온 것 같아요. 똑같죠? 이거는 더 일찍 갖고 왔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것도 금일 것 같은 느낌? 근데 올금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렇게 맑아지기도 하나요? 제가 알기로는 좀 되게 이런 색인데 이거 온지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아요. 정확히는 지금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음, 예쁘죠? 아, 그리고 잠깐만요. 제가 하나 못 보-, 보여드릴 게 있어요. 잠깐만요. 지금 이 아이는 초창기 흑장미예요. 이게 한 사 년, 오 년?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좋기. 근데 음, 이걸 금이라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거든요. 근데 금을 두 개 갖고 왔는데 하나는 돌아가시고 죽고 이 아이만 지금 살아남았어요. 근데 색깔이 좀 보일까요? 색깔이? 이런 색이에요. 뭐 금기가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색이 이래서 금이라고 데리고 왔는데 금기가 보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색깔이 이래요. 응? 그리고 정말 이게 기본적으로 까만 아이들은 꽃대도 빨갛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빨갛게. 꽃대도 빨개요. 다른 아이들하고 <laughs> 색깔이 달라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좀, 좀 맑죠. 얘는 맑은 편은 아닌데 노리끼리 하고요. 아이고, <laughs> 순환시대네.
이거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사오진 않았는데 요즘 흑장미가 비싸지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맑은 흑장미. 맑죠? 금이라고 하기엔 좀 그래요. 금을 구분하는 걸 정확히 잘 모르겠어서 참 이 아이도 분갈이 주말에 같이 해줄 거예요. 얼굴이 지금 여기서 막 가시도 다 망가지고, 그죠? 뭐 어디다 제가 뒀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그냥 포트 안에다 놨는데 자기네들끼리 부딪혀서 이런 건지 가지고 올 때 이렇게 망가진 건지 여기 잎끝이 거의 얘는 제대로 된 애가 없어요. 많이 망가졌어요. 그래도 속에서 나오는 아이들은 괜찮아서 아예 분을 좀 옮겨줘 볼까 해요. 이 아이도 흑장미, 이 아이도 흑장미. 이 아이는 <laughs> 자구 같지 않아요? <laughs> 자구 같죠? 근데 얘를 같은 집에서 같은 시기에 데려왔습니다. 거의 뿌리 보면, 그죠? 뿌리 보면 비슷해요. 굵기는 꽤 굵어요. 근데 아, 제가 관리 잘못해서 이래서 아이들 크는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가 봐요. 오늘은 지금 보니까 석위도 다 들어갔고요. 이 아이들 잠깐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까 봐요. 흑장미입니다. 이런 흑장미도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<laughs> 보여드려요. 이 아이, 이 아이 같이 태어난 아이입니다. 근데 이렇게 있던 곳이 틀려가지고 아이들이 이래요. 이 아이는 초창기 흑장미예요. 굉장히 오래됐죠, 이 아이도. 근데 이 아이는 확실히 금이라고 데리고 왔으니까 계속 잘 커졌으면 해요. 새끼도 달고. <laughs> 그런 기대감을 좀 가져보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<laughs> 또 뵐게요.